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이 사랑하시는 주사랑교회 성도님들, 지난밤에도 평안하셨습니까? 오늘 화요일 아침을 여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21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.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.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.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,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. 아멘. 여러분, 3월이 시작됐습니다. 만물이 겨울잠에서 깨어난다는 경칩이라는 절기가 다가온 것입니다. 이 경칩은 겨울철에 대륙성 고기압이 약화되어 우리가 느끼기에는 여전히 쌀쌀한 듯하지만 부지런히 기온이 오르내리며 마침내 완연한 봄을 맞이하게 된다는 계절입니다. 새 학기를 시작하고 새로운 일을 계획하는 우리 주사랑교회 성도님들, 행복이라는 찬양처럼 자신의 삶만 뒤처지거나 더뎌 보여도 경칩처럼 마침내 맞이하게 될 봄을 준비하시기를 축원합니다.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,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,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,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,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, 비록 짧은 작은 삶, 주 뜻대로 사는 것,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. 오늘 말씀의 사도 요한이 아주 객관적이고 사실적인 소망을 우리에게 제시하기 때문에 오늘 이 찬양을 함께 나눠드렸습니다. 1절 말씀을 보니 사도 요한이 말하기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, 그리고 2절에 또 내가 보매, 이어서 3절에는 내가 들으니 라고 하는 표현을 반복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표현의 반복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아, 사도 요한이 직접 경험한 바를 전하고 있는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입니다.
여러분, 온갖 잡종교들이나 사이비들이 말하는 이상향, 천국이 아닌 사도 요한에게 보이시고 수많은 선조들이 묵묵히 향하여 걸어간 사실 중에 사실, 그 천국을 함께 그려보십시오. 사도 요한이 전합니다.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. 여러분, 이것이 오늘 우리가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가진 것 없어도 감사하며 작은 힘마저 나눠주고 눈물 날 일 많아도 기도하고 억울한 일 많아도 참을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이유와 소망이 되길 원합니다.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들의 감정이나 감성에 호소하는 것이 아닙니다. 실제 이것은 순교자들의 눈물을 닦아주신다는 사실이자 무질서라는 죄로 인해 흘렸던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심으로써 질서, 곧 완성된 삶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천국은 그런 곳입니다. 2021년 새 학기, 그리고 우리 삶의 봄을 준비하되 숱하고 다양한 싸움이 기다릴 것입니다. 허나 이유 있는 이 소망, 이유 있는 싸움, 침노할 수밖에 없는 이 천국을 위하여 피하거나 패하지 않는 주사랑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. 샬롬.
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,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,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. 이것이 행복, 행복이라오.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, 이것이 행복, 행복이라오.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, 이것이 행복이라오.